피롭틱스가 61선 구간에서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61선과 121선이라는 이 숫자들을 잠깐 깰 수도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요즘 트렌드가 그렇다. 세력들이 일부러 여길 깨야지 개인들이 빠져나가는 것을 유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렇지만은 일단 피롭틱스, 저희 지금 톡방에서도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오늘은 다른 종목을 매매했지만은 톡방에서 지금 매매하는 종목들은 저희가 공유드린 이로 조건식에 나온 종목들을 위주로 거래를 하고 있는데 피로틱스도 만약에 나오면은 저희가 바로 톡방에서 공유를 하고 들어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피로틱스가 나오면은 매수 목표가 이렇게 지금 수익에 대한 것도 같이 공유를 하고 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피로틱스 매수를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무료 독방 참여하셔서 함께 들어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최근에 나온 피로틱스 이슈를 좀 보고서 앞으로의 전망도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로틱스가 지금 임백균 전 SDI 부사장을 영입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은 대형 고객사 네트워크 기술 로드맵에 대해서 굉장히 이해도가 높은 사람을 데려왔다는 라 것은 신규 라인 투자 수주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수가 있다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보면은 국내 기업들로부터 반도체 장비 수주가 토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10월 22일에 나왔던 뉴스인데 지금 세덱스 2025에서 TGB 장비 트론하다 성능이 굉장히 부각되었다 라는 뉴스입니다 지금 6일 관통 전극 tgb 장비가 불규칙 패턴 링을 지원하면서 초단 펄스 레이저 기반 5.1 가공을 강점으로 내세웠어요 그래서 패키징 고도와 수요 대응 장비로 소극의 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 고부가 패키징 공정 장비는 ai 서버 라든가 hpc 성장과 직접 연결되는 영향입니다. 수주 공시 여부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다. 입니다. 자, 흐름을 보다면 지금, 비록틱스 신사업을 진행하려는 모습이다. 지금, 그, 새롭게 삼성에서 SDI, 삼성 SDI 부사장을 영입했고, 그러고 나서 지금 쭉 올라갔던 흐름이죠. 아까 뉴스 나왔던 구간이 10월 22일이었는데, 고점이 나온 구간이 11월 4일이었어요. 결국에는 뉴스가 하나 나오는 지점이 고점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피롭티스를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이유는 이미 나온 뉴스가 아닙니다 이미 나온 뉴스 보다는 앞으로의 나온 이슈가 무엇인지 체크를 해야 돼요 어떤 이슈로 어떤 뉴스가 나올지를 봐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구독자 분들 대상으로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안내 드릴게요 지금 무료 문자 내역이에요 금요일 날 보내드린 건데 금요일 날 아침 9시 8분에 보내드린 건데 금강공업 긴급매수 하세요 비중 50%자 비중이 중요합니다 비중이 5% 10%뭐 이런게 아니라 비중 50% 실어서 당장 매수하세요 지금 5,700원 구간에 긴급매수 하세요 라고 보내드렸는데 는데 요거 받으시고서 어떻게 됐습니까? 금요일 날 상한가가고 오늘은 아침 20분에 9시 20분에 문자 드리는 게 이거예요. 축하드립니다. 지금 상한가에 모두 익절하세요라고 말씀드렸어요. 자이 문자 받으시고 수익들 많이 나셨죠? 비중도 많이 실었으니까 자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제공해드리는 이 검색식 있잖아요. 검색시계에서 나온 종목이에요. 금강공업이 요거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문자 이거 하나 드린 거고 저희가 뭐 하루에 문자를 이렇게 드리지 않습니다. 많아야 하나, 두개 이렇게 드리고요. 비중도 뭐5% 들어가세요. 3% 들어가세요. 이런 게 아니라 50%, 30% 이렇게 들어가셔서 바로 다음 날 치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요거 참여하는 방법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설명란에 지금 무료 참여 링크라고 있어요. 여길 열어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지금 설문조사하는 곳이 나와요. 여기에 지금 바로 성함하고 연락처만 적어주시면 돼요. 연락처를 꼭 적어주셔야지 저희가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이것만 체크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혜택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입수한 지금 피롭틱스 관련해서 기밀 일정 관련 문건입니다. 이거 몇월 며칠 날 나온다는 거는 저희가 톡방하고 문자로 다 공유 드릴게요. 일단은 이런 뉴스들이 나올 겁니다. 1번이 테슬라 배터리 라인 장비 납품 검토다. 이거 엄청난 흐름 나오겠죠. 그 다음에 차세대 디스플레이 생산 라인 참여 예정이다. 이것도 지금 대기하고 있는 뉴스 중에 하나고요. 정부에서 차세대 배터리 프로젝트 핵심 기업으로 선정한다라는 것도 지금 대기하고 있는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뉴스들 나온 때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내려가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데 지금 더 내려갑니다. 뉴스 나오기 전에. 그럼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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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리다가 이 뉴스들 나올 때는 언제요? 예붐 띄우고 윗골이 나올 때 뉴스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이 뉴스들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이 뉴스 보고서 여기 들어가는데 여기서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 그랬죠? 우리는 언제 들어가야 돼요? 뉴스 나오기 직전에. 이때 저희가 톡방과 그 다음에 문자로 함께 우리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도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이거 중요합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다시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떨어져요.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러다가 또 뉴스 나오면서 또 내려가고 이런 식이에요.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뉴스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뉴스 직전에 사는 것이 중요하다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어떤 뉴스가 어떤 뉴스가 몇월, 며칠 날 나올지 이런 일정까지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이유, 아까 설명드리긴 했지만요. 한번더 강조 드릴게요. 저희는 여러분들하고 힘을 합쳐야 돼요. 그래서 혼자 하는 것보다 수익이 배가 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과 함께 중요한 게 뭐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타이밍을 맞춰야지 수익이 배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주가 흐름이 더 세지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팀이에요. 정보를 공유하고 일정을 공유하면서 수익이란 목표를 위해서 움직이는 하나의 팀입니다. 자, 여기 참여하는 방법 다시 설명드릴게요. 저희 성균관 주식학당에서는요, 이 모든 것이 다 무료로 공개가 됩니다. 첫 번째로 검색식 공유가 있고요. 그리고 종목별로 뉴스가 나오기 전에 중요한 미공개 이슈들이 있습니다. 이 미공개 이슈들을 여러분들께 먼저 알려 드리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무료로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검색식은요. 보시는 것처럼 검색식에 Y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이 나왔죠. 그래서 저희가 톡방 계신 분들에게도 문자로 다 알려 드렸어요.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보내 드렸고요. 다 무료로 보내 드리고 있거든요. 그럼 Y바이오로직스로 보세요. 평가 손익이 지금 800만원 수익이 나신 거 보고 계시죠? 그 다음에 900만원 수익 나신 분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수익 청산하셔서 예, 700만원 수익 나신 내역도 있고, 1000만원 넘게 수익 나신 내역들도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수년 전부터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던 내역들이 있잖아요. 이 모든 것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은요. 바로 검색시계에요 저희가 수년 동안 만들었던 검색시계에 대한 강의, 자료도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키움 증권 계좌 하나만 있다고 한다면은 키움 증권의 HTS에서 바로 저희가 만든 조건식을 받아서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보여 드렸듯이 빨간색이면 사고 파란색이면은 매도하는 이 지표들도 역시 영문 HTS를 가지고 계신다면 이렇게 많은 지표들 중에서도 필요한 지표들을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여러분들의 HTS에 바로 설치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 검색식에 대한 이 지금 지표들에 대한 내용들도 다 강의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매매를 하실 때 필요한 지표들만 추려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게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쩌면 제일 중요한 것인데요 종목별로 미공개 이슈들이 있잖아요 뉴스가 몇월 며칠날 나온다는 것을 저희가 미리 입수한 내용들이 있으면은 소문에 사서 여러분들이 뉴스에 팔수 있도록 기자들에게 알려져 있는 배포된 자료들을 저희가 긴급하게 입수해서 여러분들께 미리 알려드립니다 몇월 며칠날 어떤 뉴스가 나올 거니까 이때는 애돌하세요 라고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여러분들과 함께 1대1로 무료로 소통을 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것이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저희가 적어 놓은 링크로 참여 신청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여태까지 어떻게 매매를 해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일일이 다 짚어드려요. 어느 종목 어디서 청산을 어떻게 하세요? 라고 다 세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서 매도 하시고 수익 인증 올리시고, 자, 어느 종목은 어디서 어떻게 익절하세요? 라고 했더니, 자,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을 인증하는 것을 보고 계시죠? 다 따라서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자, 매수목이 종 나오면은 여기도 제가 체크를 해드려요. 예를 들어서, 코세스라는 종목이 나오면은 코세스까지만 매수하세요라고 하고, 전에 나왔던 종목에 대해서 얼마 깨지면 수익내고 빠져나와요라고 말씀드리니까, 이제 포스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매수하신 것, 인증하셨죠? 매수했어요라고 하고서, 바로 이제 매수하시고 나서 수익났어요, 수익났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래서, 뭐, 저희가 혼자서, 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참여하신 분들이 이렇게 함께 매수를 하고 계신지 매도를 하고 계신지 잘 따라오고 계신지 계속해서 체크를 해요. 그래서 매니저 분들께서도 지금 수익이 나는지 여부를 계속 체크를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HTS나 MTS 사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자동 매매 설정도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체크를 하셨다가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장중에 함께 이야기하시면서 뉴스도 함께 이야기하고 종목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서 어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굉장히 아쉬운 구간에서 이건 어떻게 해야 될지 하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이 스톤 브릿지라는 종목 변동성 높으니까 조심하시고 손절가 꼭 지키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이제 상승해서 수익이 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죠 혼자 하면 이거 무서워서 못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다같이 수익 나니까 다같이 이제 자신감이 붙죠 이렇게 수익인증 하시고 수익인증 감사합니다 수익인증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시니까 다같이 힘을 내서 할수 있기 때문에 주식투자를 혼자서 어렵게 끙끙대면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함께 인증하고 힘내서 하는 채팅방이 있고요 네 이렇게 매일매일 당일 거의 매매해서 당일 수익을 내는 곳이 있고 두 번째 알려드리는 곳은 저는 장중에 채팅이나 그런 건 힘들어요 라는 분들 자영업자 분들이라든가요 회사원 분들 학생분들 이런 분들은 참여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문자를 받고 대응할 수 있도록 쓰인 투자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두반 둘다 참여는 가능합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저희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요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삼천당 제약 얼마에 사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그 다음날 상한가를 가죠 보통 저희가 이렇게 급등주를 위주로 해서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hj 중공업 여기서 사세요 4 0 225 원에 사세요 라고 하고 나서 다음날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걸볼수 있죠 이런 식으로 여기는 문자를 받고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한 곳입니다 자 이렇게 한국 주강 이란 종목 얼마에 사라고 나왔나요 2060원에 사라고 나왔으니까 전날 에한 요정도 샀는데 다음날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세력들이 포착이 된급등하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오플로 같은 종목 보면은 대단하죠 이오플로 지금 4985원에 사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상한가를 하나 둘세번 이렇게 갔어요 그래서 수익률을 막90% 80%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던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매일 나옵니다 매일 나오는데 어, 매일매일 나오고 하루에 세 종목만 발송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저희가 보내주신 종목들 뭐 매수만 하고 매도는 알아서 하세요가 아닙니다 이렇게 목표가 돌파하면 문자가 가니까 문자 받으시는 대로 그냥 어, 매수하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수를 하면 되겠네 매도하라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도를 하면 되겠네 이렇게 어, 다른 일 하시다가도 잠깐 NTS 키셔서 이렇게 매매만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목표가 돌파하는 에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펜트론 이렇게 수익 났어요. 라고 하니까 자 똑같이 펜트론 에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똑같이 수익 나신 내역들 보내주고 계시죠. 사용하시는 분들이 서로 이렇게 힘내서 하자고 이렇게 의시하셔 하자는 것이 저희 방의 목표입니다. 여기도 하루에 세종 목표 이렇게 C사이트라는 종목이 지금 추천이 됐는데 그 당일날 C사이트 M83 카티스 이렇게 목표 종목들이 나와요. 그럼 그 문자를 받고 어 매도하라는 거구나라고 하고서 이렇게 매도하시고서 수익 인증들을 보내고 계시죠. 자 이렇게 문자 받고 매수 문자 받고 매도. 지금 블루콤이라는 종목을 받으셔서 매수하시고 다음 날 매도하셔서 수익. 자 DND 파마텍이라는 종목. 매도에서 수익, 휴맥스라는 종목, 매도에서 수익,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부분 체크하셔서 좋은 수익 얻으시기 바랍니다.